네, 그랬어. 아, 그리고 무엇보다 반가운 게 이게 제가 오토마톤전은 7단계 이상으로는 안 했잖아요. 50%에서 25%로 또 낮아졌습니다. 네, 반토막 났습니다. 저기 오토마톤전에서 건쉽이 추가됐다는 얘기를 내가 들어갖고 예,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The war rages on. Choose where you will give your aid.
제일 이상적인 형태가 뭐냐면은 지금은 구축함 모양이 똑같잖아요. 내가 내 구축함 모양을 일정 부분 custom할 수 있게 선택지를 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선택지에 따라 내 stratagem 능력치가 조금씩 변하게 해주는 거. 그게 제일 베스트. 그러면 내가 여기서 예를 들어서 지금은 정면에 로켓 포대라든가 이거를 내가 확장해서 옆면부라든가 추가로 더 달면은 stratagem 포격 관련돼서 능력치가 뭔가 변한다거나, 확장 공사를 하면은 이글과 관련된 추가로 뭔가를 바꿔진다거나, 아니면 확장 공사를 하는데 그 내부 시설이 이제 센트리 관련된 거여서 그러면은 능력치가 조금 더 개선이 된다거나, 그런 식으로 여러 가지 개선이 되고 그거에 따라서 외형도 조금씩 각자 특이하게 바꿀 수만 있다면 그게 제일 베스트 라고 상상을 한번 해봅니다.
Has joined squadron. Allied has joined squadron.
아, 확실히 조금 더 멀리 내리네요. 이거 아직도 되나? 되네? 이거는 고칠 생각이 없나 보다. 어? 고쳤는데? 이것 발밖에 장전이 안 됐어. 얘들아, 이거 주민 탈출 누르고 있는 거지? 장전 버그 돌려줘! 아무도 안 누르네. 으, 아이씨. 답이 없어.
Helldivers to Hellpods. Repeat, Helldivers to Hellpods.
대물소총 확실히 좋아진 것 같긴 합니다. 데미지가 늘어난 게 조금은 티가 나는 것 같아. 자본주의에 대한 확고한 지지를 뽐내고 싶습니까? 메달로 전쟁 채권을 사십시오. 이지랄. 다들 그래도 미션을 진행하려는 모습. 아, 다들 세 명이서 딱딱 자리 잡고 계속해서 눌러주는 이 모습 너무 아름답습니다. 저기 근데 떨어지는 게 잠시만 미쳤는데요? 어? 완료했어?
아, 역시 잘하는 사람들끼리 하니까 뭐가 돼도 되는구먼. 이거 끝나고 버그 9단계도 한번 가볼게요. 나는 근데 잠깐만, 일단 여기서 건쉽 볼 수 있을라나? 오야씨, 너만 방패가 있는 줄 아느냐? 어 쉣. 눈보라다. 아무것도 안 보인다. 오, 오, 막 날아간다 막. 뭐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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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이게 아예 무슨 자세를 취한다고 꼬여갖고 <laughs> 엎드린 상태에서. Hurrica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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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다들 무슨 피치가 <laughs> 씨. 야, 이거 뭐 잔인해서 뭐 볼 수 있겠냐? 위, 왜? 아, 나이스. 레이저를 몇 개를 쓰는겨, 아꼬 이놈들아. 중간에 눈보라 치니까 이건 뭐 걸을 수가 없네.
Requesting air support.
뭐야, 잠깐만, 저건 뭔데? 에?
Fox, northeast.
팩토리 스트라이더는 또 뭐야?
Sending in an eagle. Calling in orbital strike.
공격, 오야, 씨. 뭔데 저건? 데미지가 들어가는 거 있기는 한데. 아, 이 터져도 안 죽는구나. 10% 감소라. 아, 미친.
Dropping a pin. East. Far. Calling in reinforcements.
팩토리 스트라이더?
Tagging map. Northeast. Far.
와, 어? 위에 올라가지네?
Democracy has landed.
아이.
와. 그러지 마세요. 그러지 마세요. 뭔데 이거? <laughs> 캐논 포탑이겠죠.
Request approved. Deploying reinforcements.
오. 오, 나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뭐야? <laughs> 나 처음에 무슨 뭐 공장 뭐 건물인가? 뭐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오우야. 오. 죽기는 죽네요. 뭐 저런 괴물들을 만들어놨어. 건쉽 찾으려다가 이상한 거 찾았네, 씨. 와. 아, 근데 지쳐갖고 <laughs> 하고 싶지가 않냐. 구독, 유튜브는 구독, 좋아요, 제발 구독 좀 눌러주세요. <laughs> 시청률은 6,000명, 7,000명이 보는데 구독을 안 해줘요.